안녕하세요, PMP입니다. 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28일을 추석해서 화성 세븐나이츠 선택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걸 까보죠. 승산 명예 100개. 아, 쓰레기. 제발. 아씨, 세나리래. 자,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내 덱 상황에서 무엇을 골라야 하냐. 이것을 아일린, 제이블, 레이첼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 중에서 무엇을 받아야 할까요? 델롱이? 루디? 아, 나 방어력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내가 지금 필요한 것 중에서 델론즈밖에 없어. 근데 난 지금 불의 원소를 줘야 되는데. 불의 원소를 비드함한테 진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길드전 델론즈를 받으면 이것도 얻을 수도 있어. 잘하면. 근데 길드원 사람들을 보면은 루디 코스튬이 없어. 그러면 나는 델롱이 맞죠? 자, 델론즈 멋있다. 사진 찰칵. 자, 됐어. 이거 최소한 뭐 해야 하기 때문에 희망을 어떻게 맞춰서. 어차피 뭐 이건 쓰지도 않으니까 강화돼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강화 뭐 나중에 하고. 모험을 돌죠.
2-10. 기억 찾아. 빵. 사신가. 따. 코쿤인가? 아, 실럽이네. 코쿤 나오면 좋은데. 2-10 어려 보통도 해보자. 저저씨. 사신 강림. 타. 헐, 잠깐만, 한 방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러면 다시 해보지. 죽격. 나도 이제 드디어 죽격 넣는 맛을 알겠어. 아, 저거 가면 안 되는데. 으악. 네, 약. 아씨. 찡따오. 뿅. 찡따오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다. 자, 그럼 핀프였고요. 핀프의 4성 세븐나이츠 선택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